4월 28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나를 잊지 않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깨우시고 일으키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힘으로 일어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내 스스로 일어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모든 것이 은혜이고 모든 순간이 은혜입니다. 은혜로 사는 하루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성전이라 하셨으니 내 몸이 성전답게 거룩하게 하시며 성전을 거룩하게 하시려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예수님, 내 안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내쫓아 주시옵소서. 세상을 사는데 돈이 필요하지만 돈을 목적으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돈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인 되시는 온전한 성전 되게 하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요한복음 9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불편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시각장애인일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다. 이것은 얼마나 많은 인생의 가능성을 제한하는 것일까요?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시면 한 명의 시각장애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핵심 메시지는 이 시각장애인이 비극이 아니다. 오히려 정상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당시 바리새인이 훨씬 더 심각한 비극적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의 핵심 메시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9장 40절에서 41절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이것입니다. 바리새인이야말로 영적인 시각장애인이다. 그 바리새인이 영적 시각장애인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상적 건강한 눈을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볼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육체적인 시각장애인, 육체적으로는 볼 수 없었지만 그러나 그의 영적인 눈은 뜨여져 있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의 핵심 메시지요. 여러분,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건강한 육체, 정상적인 인생을 살고 있지만 예수님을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육체적인 아픔이 있지만, 인생의 핸디캡이 있지만 오히려 그 고통과 핸디캡 때문에 내 인생의 진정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요한복음 9장 25절입니다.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자, 내가 다른 것은 모르지만 내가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육체적인 아픔을 치유하신 분, 그분이 누구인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38절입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자, 예수님께 경배하는 이 시각장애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본다 이것이죠. 내 눈을 뜨게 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육체적 고통을 치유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적인 눈이 열려 감사와 찬양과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을 발견한 그는 실로 영적인 눈이 뜨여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비추어 보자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 영적인 눈이 열려 우리에게 주어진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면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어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죠. 우리가 새로운 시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바라보게 하시는 주님. 만약에 이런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지금 닫혀져 있어요. 그러면 나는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시죠. 너무나 안타깝죠. 여러분, 그런 생각이 정말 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내 인생에 영적인 눈을 열어 내가 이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또 내가 내 인생의 영적인 눈을 열어 내 인생을 새롭게 바라볼 때 내 인생에 경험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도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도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질 때, 첫 번째로 내 인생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는 그분은 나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가리켜 정보 지식화 시대라고 하는데 부족합니다. 오늘 이 시대는 AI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AI 시대가 무엇이냐? 그렇죠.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을 여러분 그냥 시키면 다 가지고 오는 시대, 무언가를 내가 내 입맛에 맞게 요청을 하면 즉각적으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내 취향에 맞게 이 정보를 그냥 가져다 오는 AI 시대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이 부족함 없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AI 시대, 최고의 정보 지식화 시대, 이 시대에 제일 무지한 영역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맞춰보십시오. 이런 시대가 되었지만 제일 무지합니다. 그리고 이 영역은 우리가 밝혀갈 수가 없어요. 그 무지한 영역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간 이해의 영역으로 인간의 고통의 영역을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인생을 살면서 납득할 수 없는 고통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마디, 왜 이 고통이 나에게 찾아왔는가? 왜 이 고통을 내가 허용받을 수밖에 없었는가? 라고 하는 인간 고통의 영역은 여전히 무지의 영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이 아파요. 사랑하는 사람이 아픕니다. 왜 아픈 것인가? 그리고 이 고통의 최종 목적지는 어느 곳인가? 이 고통을 쌓아가다 보면 죽음에 이르게 되는데 왜 인간은 죽어야 하는가? 그리고 죽음 이후에 어떤 세상이 펼쳐진 것인가? 고통과 죽음에 대한 해답은 과연 없는 것인가? 라고 하는 인간 고통의 영역은 여전히 무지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이 고통에 대한 편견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도 아프지만 고통에 반응하는 그 사람들의 편견 말이죠. 가장 보편적인 이 고통에 따른 이 편견이 있다면 고통의 원인을 자신의 죄, 자신의 조상의 죄로 돌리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고통 가운데 휩싸여 있는 이 시각장애인을 보십시오. 아마도 내 인생에 찾아온 이 장애의 문제, 고통의 문제, 그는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그런데 이것과는 별개로 이 시각장애인을 바라보는 그 사람들의 보편적 고통에 대한 편견을 오늘 성경을 통해 바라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 당시 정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9장 2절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인생의 고통의 문제, 이 고통의 원인을 자신의 죄 혹은 그 조상과 부모의 죄로 돌리는 경향이 예수님 당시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비단 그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도 예외가 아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 고통이 찾아온 이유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러한 경향 말이죠. 혹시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 인생의 고통이 찾아오는 것은 아닌가? 예수님 당시에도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제자들이 이 사람이 시각장애를 겪고 있는 것은 아마도 이 사람의 죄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이 사람의 조상들의 죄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의 인생의 고통이 찾아왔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대답을 예수님께서 하시는데 한번 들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요한복음 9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의 경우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그 고통을 허용하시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이 청교도들은 이 고통에 대하여 변장된 축복이다. 우리의 인생의 고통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 허용된 고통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변장된 축복이다. 이 고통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함이다. 만약 이 고통 속에서 우리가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 고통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배울 수 있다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되어 있다면 고통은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를 실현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고통을 만납니다. 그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자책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고통이 찾아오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책하죠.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의 인생에 고통이 찾아와도 자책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오히려 고통의 이유를 완벽하게 아시는 예수님 앞에 오늘 저와 여러분 나오셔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내 고통의 이유를 모르는 이웃이 나를 위로하기는커녕 나를 정죄하고 상처를 줄 때에도 맞서서 변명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뭘 해야 할 것인가? 예, 나를 완벽하게 아시는 하나님께 나와 내 인생에 펼쳐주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 의하자면 예수님의 제자조차 이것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일어난 일인가, 어떻게 도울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의 상처를 후벼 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말입니다. 이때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대하면요, 상처받아요. 왜냐하면 진짜 오리지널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상처를 휘어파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왜냐하면 그분만이 내 고통의 원인을 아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내 인생에 지금까지의 모든 것 아시고 내 인생의 미래도 아시고 내 삶의 미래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쳐 가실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그분이 나를 완벽하게 아세요. 그분 앞에 나오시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분 생각이 났습니다. 이분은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시각장애인입니다. 시각장애인이다. 인생의 모든 가능성이 여러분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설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얼마나 많은 이 찬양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새벽을 열어 찬양한 찬송가 384장을 한번 보실까요? 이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 찬양을 만드신 분은 시각장애인 페니 크로스비입니다. 페니 크로스비. 이분이 얼마나 많은 이 찬양을 만들었는지 한 8,000편 이상의 아름다운 찬양, 특별히 우리 한민족에 정말 이 심금을 울리는 이 많은 찬양을 지은 분이 페니 크로스비, 시각장애인 이분입니다. 오히려 그의 인생에 고통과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내 모든 고통의 원인을 아시는 주님께 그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고 이 찬양을 통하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온지 아시겠습니까? 가사를 한번 보실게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찬양을 보시면 길이 많습니다. 길. 내가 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의 길과 진리와 생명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정말 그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내가 보이지 않았기에, 내가 볼 수 없기에, 내 인생에 고통이 있기에 내 모든 고통을 아시는 주님께 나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의 고백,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우리가 찬송가 384장을 우리가 부르면서 만사형통하리라, 만사형통하리라. 아니 무슨 만사형통한 사람이 있길래 이 찬양을 지었는가? 아무래도 주님을 만나면 그리고 주님의 축복을 받으면 만사형통하는구나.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지은 사람은 전혀 다른 입장에서 이 찬양을 쓴 거예요. 원래 이 페니 크로스비가 그의 인생 정말 많은 부분 경제적인 고통, 여러분 사실 이 시각 장애인이면 경제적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늘 경제적 어려움이죠. 그래서 그의 많은 기도는 하나님, 제가 오늘 일용할 양식이 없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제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그녀의 고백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여기 페니 크로스비가 살고 있거든요. 내가 많은 은혜 받았거든요. 찾아와서 혹시 당신이 페니 크로스비십니까? 예. 악수하면서, 이 미국 사람들은 악수하면서 너무나 감사해서 돈을 주는 그게 있거든요. 이 보니까 알아보니까 그가 준 선물이 오늘 내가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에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주님 인도하시니 주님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내 인생이 만사형통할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인 거야. 주님 의지하다가 보면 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내 고통의 원인, 내 고통의 앞날, 내 고통을 치유하시고 만지시고 가시는 주님 의지하다 가다 보면 만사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될 때 우리의 인생의 고통이 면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고통의 원인을 아시고 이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의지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역시 동일한 만사 형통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부대와 삶의 터전과 앞날에 충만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편리와 사리사욕을 따라 성전을 더럽힌 자들처럼 오늘 나의 편리 때문에 신앙을 타협하지 않기를 구합니다. 나의 이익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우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를 속이며 하나님 앞에 거짓을 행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 고난을 감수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을 위해 나를 내려놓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기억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